오늘은 퍼티 작업을 배울 기회가 생겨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작업은 크게 퍼티, 샌딩, 도색 이 세 가지로 진행됩니다. 퍼티 작업이란 마감재에 생긴 못자국, 연결 부분 등을 메꿔서 평탄화해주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샌딩은 퍼티 작업한 부분을 더 매끄럽게 갈아주는 것으로 도색을 위한 밑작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위에 도색을 하면 완성입니다. 일을 해주기 전에는 간단히라도 배를 채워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전주에서 가장 많이 사먹는 비빔밥인 삼각 비빔밥입니다. 아시죠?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여기가 작업할 현장 외관입니다. 작업 공간은 보일러실과 그 옆에 다용도실 같은 그리 크지 않은 두 개의 공간이에요. 우선 저희는 이 공간에 퍼티 작업부터 페인트 칠까지 모든 도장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항상 한 세트인 보양 작업 먼저 꼼꼼하게 진행해줍니다. 중요한 만큼 모든 영상에서 설명하지만 보양 작업은 오염되지 않아야 할 부분을 보호해주는 작업이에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유튜버!
<laughs> 안녕하십니까.
왜 안 늘어? 구독자가.
조금씩 늘고 있어요, 조금씩.
그래? 나 안 나오는데 잘 나왔더라고.
<laughs> 그래요?
<laughs> 오늘 잘해봐.
이 공사 소장님이시자 옥상 난간 공사 때도 함께했던 형님이세요. 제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관심을 주고 계십니다.
하시면 돼. 얘야, 여기부터 좀 깔아.
예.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형님 다 좀.
감사합니다.
가발이야. 야, 너 잘 피해야 돼, 그거. 딱 소리가 난 거야?
겁을 줘 또.
여기서 떨어져서 제일 많이 죽어.
진짜 그럴 수 있겠네.
안전교육하면 말을 해.
예.
여기서부터 제일 많이 죽는 거야. 얘 받아야지.
받았습니다.
그랬어? 그 말 해줬어, 안 해줬어? 이거 제일 많이 죽는 거야.
저 원래는 소장님이 안전 장비를 지급을 해주셔야 된다고까지 배웠어요.
이거 하지 마세요. 안 쓰면 죽이다. 하이버하고 안전띠하고 다 안전하고 저기 줄 테니까 다 하고 해.
예. 일단 주시면 제가 한번 <laughs> 고려해볼게요, 형님.
<laughs> 헬멧, 안전띠, 안전고리, 안전화, 반, 또 뭐 있지? 팔등 보호하는 것도 차.
고집 불통이시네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할게요, 저. 그리 큰 평수가 아닌 공간이지만 세세하게 할 일들이 진짜 많아요. 아이고, 놀래라. 아주 보양을 꼼꼼하게 한 덕분에 아무 문제가 없죠? <laughs> 보양이 아주 빈틈이 없어요.
요런 거는 하나 띄워버려 그냥 이렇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예. 퍼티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해줘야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마감재에 나눠진 부분에 망사 테이프를 붙여줘야 합니다. 이 작업 시 중요한 점은 스티커가 겹쳐 붙여지지 않는 것과 이음새 부분이 스티커의 중간에 오게 붙이는 것 정도입니다. 형님, 이거 시작점이 없는데요?
없기는.
어떻게 찾아요?
아, 참. 못 찾겠는데?
없죠?
아, 나 진짜.
아니, 없어요, 이거.
<laughs>
아, 뭐 없긴.
있겠지, 어딘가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 이걸.
와, 이거 대박이다.
여기다, 여기, 여기. 그렇지, 거기. 봤어, 금방.
오, 옆에서 보면 보이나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 하니까 거기가 살짝 튀어나왔네.
아.
아니구만.
아니야?
<laughs> 뭐야.
유정숙이 뛰어난데? 알았어? 손기술이 좋구만. 딱 손으로 더듬더듬 하더니. 혹시 여자들이
어휴.
아유 됐어. 아유 저리 가, 저리 가.
혁이보다 깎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유 말 시키지 마.
<laughs>
일하는데 가.
모든 곳에 붙여준 후 본격적으로 퍼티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목구멍이야 이게 다.
예.
페인트 한 데는 줄퍼티라고 그래.
예. 구멍이 뚫린 곳은 못구멍 퍼티 혹은 그냥 퍼티라고 하고 망사 테이프를 붙인 부분을 줄 퍼티라고 합니다. 이 둘의 작업 방식이 달라요. 설명의 핵심은 못구멍에 하는 퍼티는 구멍을 메꾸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구멍의 주변부에 두께감이 필요 없어요. 근데 줄 퍼티는 망사 스티커를 가려줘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발라줘야 합니다. 이제 실습을 해봅니다.
형 조명 없어요?
그게 있어야 돼? 원래 전기쟁이도 갖고 다니던데 조명 비치면서 샌딩 싹 하던데.
아니 작업등을 설치해줘야지.
<laughs> 작업등을 노가다하는 사람이 자기가 구비를 해야지 그거를.
노가다가 아니라니까.
<laughs> 아티스트야?
<laughs>
대현이 자세 좀 나온다 이제.
아, 나오나요? 지금 처음이에요, 이거.
아, 안 나오네 이제 봤더니. <laughs> 또 끼워줬더니 또.
페인트 칠 배울 때도 그랬지만 아무리 이론으로 설명을 들어도 몸의 감각이 따라가질 못해요. 그럼 이건 지금 제가 너무 긁어내가지고 지금 테두리가 나와버린 건가요? 보이는 것처럼 퍼티에 두께감을 줘서 망사 테이프를 가려줘야 합니다. 얼추 작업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현장 근처 백반집인데 배가 고팠나 맛이 있었나 꽉 채워진 공깃밥을 두 개나 다 먹었어요. 밥 먹고 차에서 잠시나마 달달하게 쉬어줍니다. 오전에 실내 1차 퍼티 작업은 끝내서 마르는 동안 외부 창문 보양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정면의 창문들부터 옆에도 하고 뒤도 하는데 아니 무슨 창문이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오전에 했던 퍼티가 말라갈 쯤에 한 번 더 강습을 들으며 직관을 합니다. 바른 곳에 한 번 더 바르는 작업을 two 퍼티라고 해요. 2가 숫자 2 맞습니다. 첫 번째 작업인 one 퍼티 이후에 발생한 작은 결함을 메우는 과정입니다. 세월아 네월아 실습을 할 수가 없어서 시청각 자료로 대체하는 중입니다. 작업 끝. 이렇게 첫날은 퍼티의 기본만 경험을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가는 길에 벼색이 아주 이쁘게 익었더라고요. 소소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아침을 삼김으로 가볍게 배를 채우고 출근을 해줍니다. 일할 때만 아침을 먹는데 원래는 전혀 안 먹는 스타일이라 매번 적응이 잘 안 돼요. 바로 퍼티 작업으로 투입을 합니다.
센터에서 반을 먹는다 생각하고.
한 번 하지 말고 넓게 두 번 나눠서. 어제 마무리 못한 투퍼티를 진행해요. 참고로 망사 스티커 쪽에 투퍼티는 약 2배 정도는 더 넓게 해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합니다. 못구멍 퍼티는 기존과 똑같이 해도 괜찮아요. 이게 잠깐씩 해보는 걸로는 감각을 배우기가 굉장히 어렵겠더라고요. 평택에서 12일간 페인트 칠만 했던 것처럼 이것도 며칠 내내 집중 작업은 해줘야 익숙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기본적인 원리가 펴발라준다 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신경을 썼습니다. 투퍼티 작업 후 장비들을 정리해주고 남는 시간에 쓰레기도 정리를 해줍니다. 현장에서 페인트만 한다, 퍼티만 한다 그런 건 없어요. 저는 잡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일은 다 합니다. 그리고 근처에 진짜 맛있는 중국집이 있다고 밥 먹으러 왔어요. 저는 최근에 알았는데 양파에 식초를 뿌려 먹더라고요. 처음엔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맛도 괜찮고 몸에도 그렇게 좋다 그래요. 볶음밥을 시키면 짬뽕 국물이 같이 나오잖아요. 제가 맵찔이라 이거 거의 안 먹는 편인데 여기는 맵지도 않으면서 국물이 진짜 깊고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익산 쪽인데 갈 일 있으면 꼭 짬뽕 드셔보세요. 밥 먹고 와서는 오전에 작업한 투퍼티가 마를 때까지 외벽에 발수 코팅을 바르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건 무색의 액체로 물이 외벽에 흡수되지 않게 코팅만 해주는 작업입니다. 한창 작업 중인 현장이라 아주 난리도 아니죠. 그리고 퍼티를 연습해줍니다. 오전 퍼티 작업의 건조를 기다리는 중에 남는 나무 자재에 진행했어요. 연습의 목표는 고르게 펴바르면서 감각을 익히는 아주 초기 단계예요. 퍼티는 한번 바를 때 최대한 길게 뻗어나가는 게 좋다고 해요. 그러기 위해선 일단 듬뿍 퍼야 하고 고르게 분배될 수 있게 힘과 기울기 조절을 해야 합니다. 본격적으로 배우고 연습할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연습을 진행했어요. 적당히 연습 후 두 번째 큰 작업인 샌딩을 진행합니다. 퍼티 작업을 한 곳에 샌딩기 혹은 사포질로 매끈하게 갈아주는 과정이에요. 이 작업을 빼빠질 혹은 빼빠친다 라고도 하더라고요. 현장에 있으니 생소한 용어들을 굉장히 많이 듣게 돼요.
전원이 이거야.
예.
응? 이게 속도 조절 내보고 전원을 켜면은 청소기가 같이 돌아가.
예. 예. 간단한 설명을 배우고 직관을 한 다음 실습에 들어갑니다. 샌딩의 앞머리가 유연하게 움직이는데 벽에 한 번에 세게 누르면 한쪽만 패어버릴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이게 보이는 것처럼 꽤 무게가 나가는 편인데 제가 너무 힘으로만 들어서 하려 했는지 어깨가 금방 아프더라고요. 지금 이 작업이 페인트하기 전에 샌딩 빼빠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대로 안 해놓으면은 페인트 때는 이제 돌이킬 수가 없대요. 다시 뭐 퍽, 펩, 다시 다 해야 된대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가면서 하면은 튀어나온 느낌이 나요. 그래서 꼼꼼히 확인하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기계는 전체를 다듬는 느낌이고 디테일한 부분은 손으로 체크해주는 게 더 실수가 없고 좋아요. 누락된 부분이 없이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확인해줍니다.
오늘 작업은 여러모로 힘들다기보다는 정신이 없어요. 안 하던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 가루도 엄청 날리고 몸에 뒤집어 쓰고 마스크도 못 벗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 마지막 작업인 도색은 페인트 칠이 아닌 에어 스프레이 건이라는 페인트를 뿌리는 기계로 작업을 했어요. 스프레이 건이 확실히 많이 날리긴 날려도 속도감과 색이 잘 입혀져요. 전 중간에 보양 작업이 추가로 필요한 부분 supporting을 담당했습니다. 이렇게 퍼티와 샌딩, 페인트 작업까지 마무리하고 정리를 진행합니다. 문틀에 붙여둔 보양 테이프가 페인트에 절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고 찢어지더라고요. 이 부분 때문에 애 좀 먹었습니다. 바닥에 해둔 보양 작업에는 샌딩 가루가 엄청 많아서 흩날리지 않게 잘 모아서 정리를 해줍니다. 실내 페인트 아니 뭐 실내 작업 끝! 오늘은 퍼티랑 샌딩 그리고 도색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퍼티를 배우는 거에 좀 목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야무지게 배우기도 했고 크게 1인분을 못해서 제가 <laughs> 술을 사기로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는 거 아닌데? 네가 못할 수도 있지.
<laughs> 그렇죠.
<laughs> 수강료는 내야지.
<laughs>
한 잔에 한 잔.
전주에 병다리라는 유명한 해산물집으로 왔어요. 문어 샤브샤브를 시켰는데 소주 안주로 끝내줍니다. 특히 국물이 진짜 맛있어서 드시는 분들은 꼭 칼국수 사리 추가해서 드세요. 제가 말씀드렸었나? 계룡이었나 아니면 한옥 처음 일할 때였나? 이제 잠을 제가 못 자겠는 거예요.
계룡 때.
밤새고 갈까 하다가 몇 번 이제 겪어보니까
잠 잘 오지. <laughs>
몸이 노곤노곤해지네요. 옛날에는 밤 되면 말똥말똥해졌거든요. 근데 이제 12시에 못 버티겠어요. <laughs> 이렇게 2일간의 작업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